안녕하세요.
할렐루야!
이클.
돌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목소리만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라디오 형식으로 또 새롭게 시작을 시작했네요.
얼굴 안 보여주는 것도 나름의 뭐 맛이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분이 얼굴을 보이지 말라는 그런 말도 하셨지 않았나요?
아, 그건 오해고요. 그 댓글의 의미는
네. 글로 보니까 더 좋다는 거겠죠.
네, 그거죠.
네, 오늘은 특히 또 토리님이 힘을 써줬습니다.
네.
오늘 제목 이렇게 정해주셨네요. 하나님 사랑하며 섬기고 사는 것이 어마어마한 주권이다. 우와. 네.
네, 오늘 말씀도 어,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.
네네.
한 여덟 개 정도 잠언 뽑아서 정리를 했습니다.
와우. 네.
주님이 부를 때는 여건도 틀어주시고 안 되게 해서 하나님 뜻대로 가게 하신다. 베드로 이야기가 이번 주 말씀의 또 핵심이잖아요. 예, 잠언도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시대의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예, 여건도 틀어주시면서 막아주시면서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 오셨다는 얘기를 하셨죠.
네네. 아, 맞아요. 각자의 그런 전도된 그런 사연들을 보면 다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, 보면.
네, 그렇죠.
하나님을 위한 길이라고 하면서 자기 중심의 길은 옳지 못하다.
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야 되는데 실제로는 하나님이 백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주관하신다고 했습니다.
네, 오.
근데 저희들이 일 순위가 되어서 행할 때가 많다고 했고요.
아,
일 순위가 우리가 되면 안 되고 하나님, 성령님, 성자 삼 위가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가 되고 그 저희는 사 순위쯤 돼야 된다고 했습니다.
네. 그렇죠. 우리는 찌끗하시네요.
예, 그렇죠. 자기, 자기가 중심이 되면 안 되죠.
그거, 아, 그것만 해도 엄청난 축복 아닙니까? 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아, 그 정도만 해도 훌륭하죠.
네.
예.
자, 그러면 시대 말씀을 따라 끝까지 가야 수제자가 된다고 하는데, 토리님은 수제비가 아니고 수제자가 되고 싶죠?
<laughs> 베드로는 그래도 말씀을 예수님께 듣고 끝까지 갔잖아요.
네.
예, 살아서도 뿐만 아니라 죽어서까지도 영원토록 갔는데, 그처럼 우리가 말씀을 듣고 왔다 갔다, 어, 등 돌리고 배신하고 뭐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일이 생겨서 안 되잖아요.
그렇죠. 음, 음. 하나님이 참 감수성이 높으시잖아요.
그렇죠.
크시잖아요.
예.
이 특히 사랑의 배신 엄청나게 아픔을 드릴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끝까지 가야 베드로가 수제자가 된 것처럼 저희들도 그러한 인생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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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 수제자도 좋지만 사랑 최고, 사랑덩이가 되고 싶네요.
아, 그럼요.
네.
하나님의 역사에도 안 믿으면 아무것도 아니다. 믿고 따라야 큰 주권을 이룬다.
아, 믿음.
네.
토리님 또 강조하시는 게 믿음이잖아요.
제가 강조하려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이야기 나왔습니다.
아니, 뭐 일맥상통한다는 거죠.
예.
그만큼 이 말씀을 실천한다는 거죠.
네.
뭐 칭찬해주고 싫, 싶어도 싫어하네요.
믿, 아, 제가 받아 먹으려고 했는데 안 받아지네요. 네, 믿으면 좋죠.
네.
근데 안 믿으면 아무것도 아니다.
네. 어.
믿고 따라야 그것이 주권을 이룬다는 것이 포인트예요.
네.
얼마나 그것이 제일 큰 주권이니까요.
네, 전 하나님 사랑하고 섬기고 사는 것이 어마어마한 주권, 이 주권을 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이 말씀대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뭔가 뼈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아니, 우리 모두가 희망하는 거죠.
그렇습니까?
육신만을 위한 인생은 그냥 끝나는 것이다. 낙엽수 인생이다. 시한부 인생이다.
와, 시한부.
오늘 말씀하시기를 수련원에 뭐 낙엽 얘기도 하셨잖아요. 낙엽이 아무리 예쁘고 아름다워도 결국 때가 되면 다 지잖아요.
네, 맞아요. 아무리 돈이 많이 있어도 내일 죽는다고 하면 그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?
예, 그 얘기도 하셨죠. 그래서 뭐 청청하고 영영한 우리 침엽수처럼 한겨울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요.
네. 어,
그래도 정말 하나님, 주님을 사랑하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되겠습니다.
네, 그런 인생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 정도급으로 믿고 따르느냐, 애인이 되면 더 이상이 없다. 그만큼 더 가까이 지내라는 그 말이죠.
그럼요.
네.
예. 무엇이 가장 큰 소망 중에 소원입니까? 뭐,
어, 전 하나님, 성령님, 주님 옆에서 탁 달라붙어서 사는 거?
어, 가장 달라붙는 게 애인 아니겠습니까?
아, 그게 애인이네요.
예, 그렇죠.
네.
성경에도 나오잖아요. 주님과 함께하고 싶은 소원.
네.
예.
모르면 따라가고 알면 끌려간다. 소, 소가 생각이 납니다, 갑자기. 소가 갈 길을 알면 따라가지만 모르면 소 주인이 끌고 가잖아요. 마치 그런 거 아닐까요, 인생이?
예, 정확하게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
네.
어쨌든 모르면 딸려, 딸려가는 인생이고 알면 끌고 갈 수 있는 인생이죠.
네. 아, 우리도 소와 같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?
예. 그렇죠. 내가 소가 되느냐 아니면 내가 주인이 되느냐.
네. 네. 네.
예. 주님 앞엔 동행자고, 예.
어, 어, 그렇죠.
우리가 또 세상을 바라볼 때는 또 주권을 부리면서, 어, 예.
어, 그런 의미에서 주인.
그러면서 끌어가는 인생이 돼요.
아, 아니, 저 뭐 이렇게 또 라디오 형식으로 하다 보니까 나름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저희만 재밌는 건 아니겠죠?
네, 뭐 오늘도 라디오지만 어, 또 새롭게 항상 발전하는 방송 만들어가는 이클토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자, 그러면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.
항상 응원해주시는 댓글로 여러분 아시죠? 아, 저희들 늘 감사하다는 거.
네.
하나님, 성령님, 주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, 성령님, 주님 감사합니다.
하나님 사랑하며 섬기고 사는 것이 어마어마한 주권이다.
하나님 사랑하고 섬기고 사는 것이 어마어마한 주권이다. 감사합니다.